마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2단이고요. 특기 전법은 봉금이라고 하네요. 사관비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급전으로 오는 것 같고요. 은혜 사용해서 우레시노류 같은 느낌으로 당기는 각으로 사용을 해서 오는 것 같습니다.
形見の囲い、美濃囲い、
일단 민호울타리까지는 짜도록 하고요. 개마를 사용하는 걸 우선으로 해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도 의외로 울타리를 좀 확실하게 짜고 움직이려는 것 같아서 중앙으로 일단 각교환을 하게 될 것 같고요.
高みの囲い。
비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각을 교환한 다음에 비차 머리 위에 보타를 맞는 건 괜찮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로 각을 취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 각을 공짜로 이득을 본 상황이죠. 은이 앞으로 나가도록 하고 한 번 더 앞으로 나가서 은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각으로 잡아준 다음에 이거 역시 잡아주고 은을 비차에 당겨서 은에 맞춰서 <coughs> 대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비각 교환을 해주고 상대가 기물 손해를 복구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지만 쉽지 않은 상황이 되겠습니다. 일단 보성으로 은부터 한번 걸어주고요. 은타로 토금을 지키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용을 만들도록 할게요. 빛을 하나 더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을 금이랑 바꿔주면서 움직이도록 하고요. 은이 걸려있기 때문에 은이 일단 먼저 움직여줘야 되는 상황이고, 요건 동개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수는 별로 무섭지가 않기 때문에 개마로 받도록 하고요.
1分30 秒。
잡고 잡아서 각부터 츠메로가 되기 때문에 각타를 하고 은타, 금타까지 츠미가 되겠습니다.
見事じゃ。しかし将棋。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상대 전적이 1승 2패인 2단의 상대분이셨는데 상대가 우레시노류처럼 은을 가운데로 꺼내면서 각을 당겨서 공격을 하는 방책을 세웠었는데 이쪽에서 좀 공격적으로 두지 않으니까 상대도 그렇게 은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오진 않았고요. 그래서 이쪽도 민호 울타리랑 개마 꺼내고 높은 민호로 움직일 태세 보여준 다음에 이 사간비차 공격의 이상적인 형태죠. 66은으로 위로 올라온 형태에서 5오버를 노리는 혹은 7오버도 경우에 따라 상대가 개마를 활용하려고 하면 7오버도 볼 수 있는 상황으로 모리비차에서 불만이 없는 형세로 진행이 됐습니다. 여기서 상대가 은을 아래쪽으로 당기면서 이 상대 쪽 이 왼쪽 진형을 좀 균형 있게 잡으면서 각을 활용하는 방식을 보여줬는데 여기서 상대가 아마 각교환을 하면서 이쪽이 개마를 꺼내는 것만 해도 이쪽이 기분이 좋은 상황이었지만 상대가 무조건 각교환을 하거나 아니면 적어도 각을 다시 3열로 되돌린다거나 4열로 되돌린다거나 했어야 했을 텐데 여기서 무슨 읽는데 좀 실수를 하셨는지 각을 그대로 공짜로 얻은 상황이 되겠습니다. 보랑 각이 교환이 된 상황이고요. 정확하게는 보 두 장이랑 각 한 장이 교환이 된 상황인데 당연히 각 한 장이 되게 크기 때문에 그래서 크게 이득을 본 상황이고요. 은이 앞으로 나가서 교환을 한 다음에 여기서도 각으로 보가 공짜이기 때문에 잡아주고 은으로 억지로 수를 만들려고 했지만 이미 기물 차이가 너무 벌어져서 여기서는 이쪽에 놓는 것으로 동각 동금의 이 3일 비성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금으로 잡을 수밖에 없었고 금각 교환이면 기물 이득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토금이 자연스럽게 5-3 지점으로 들어오면서 상대 울타리에 있는 금을 한 장 지우면서 움직일 수 있었기 때문에 그날 동시에 5-4에 있는 은도 걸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움직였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잡지 않고 그냥 5-4 토금으로 당기면서 은을 보충을 하면서 상대의 각이나 말가 이 5-5 지점이나 6-4 지점에 들어올 수 없게끔 두는 게 아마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5호태를 부른 다음에 토금을 제거를 당하고 역시 비각 교환까지 이루어지게 됐지만 기물 차이가 너무 많이 났기 때문에 여기선 상대가 거의 포기하는 느낌으로 5개를 던져줬기 때문에 깔끔하게 츠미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